이번 주 지도를 시작합니다. 직접 해야죠. 개별 지도. 얘네는 왜 못해? 아, 얘네 지금 기분 안 좋아서 못하는 거구나. 일단 이거 만땅인 애들만 해줘야 되거든. 만땅인 애들 해줘야 되거든요. 얘 지금 목표가 어떻게 돼 있지? 아, 지도랑 마법. 일단 지도가 낮기 때문에 지도를 먼저. 재미없나봐. <laughs> 나 이거 너무 웃겨.
ご指 導感謝します。
<laughs> 아, 아깝다. 퍼펙이 한 번도 안 떴어. 다음은 힐러 갑시다. 힐러는 이거 몰빵이라 가지고. 근데 이거 얘 이론학이랑 같이 배워야 될 것 같거든요. 아무리 봐도. 그냥 순수 힐러보다는. 아, 잠시만, 이거 뭔데? 아, 이게 또 걸려있구나. 그럼 뭐 일단 힐러 밉시다. 퍼펙트. 칭찬.
褒められ。
다시 리셋. 얘는 계속 퍼펙트이네. 지가 잘하는 거 알려주니까 재밌나봐.
少しは。
마지막 에델가르트. 얘는 지금 검 아니고 도끼랑 중갑하고 있거든요. 중갑이 낮으니까 중갑을 합시다.
このくらなんだ。
얘 그냥 도끼는 지금 굳이 안 올려도 될 만큼 지금 짱짱 세가지고. 근데 중갑을 올리면 중갑을 입어야 되겠죠 지금. 지금 행동력 하나 남았는데. 페트라 합시다. 둘 다 C네. 얘 되게 상태가 준수하네요 지금.
ごせん。
一つ聞いてもいいかね。
하나 뻗어 될까? 무기와 방어구 종류라면 사족을 못써. 사과나 축구에 있을지라도 마음은 저 밖에 있으니 어떻게 하면 여기서 새로운 무구를 얻을 수 있을까? 대장간에 입문에 만든다. 대장간 입문하면서 나도 좀 데리고 가.
なるほど。
이론학을 익혀 마도사의 길을 걷는다. 이론과 지휘를 하는데 이론학만 단련하고 싶다. 지휘가, 근데 얘는 지휘를 같이 하기에는 원거리라 가지고 각이 나올라나? 예, 아직 모르겠네요. 일단은 해달라는 대로 해봅시다. 자기 주도 학습. 린하르트가 신경 쓰인다. 왜? 얘 힐러죠, 린하르트. 왜 신경 쓰입니까?
お、先生。
무슨 일이니?
悪いな、部屋。
얘? 이건 무슨 책이야?
昼寝してて出られなかった 講 義の資料で すよね。
낮잠 자느라 못, 아, 얘.
助かります。
얘 캐릭터 설명에 보면은 세기의 천재인데 잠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렇게 설명돼 있거든요. 덕분에 살았어요. 수업에는 나와라.
もちろん、僕も人生最大の 敵とも言うべ き睡魔っ てやつにな かなかああ、また眠く な ってきた。
최대의 적이라고 할 수 있는 수많은 놈에게 좀 못 이길 뿐이다. 졸린다는 얘기죠. 대화하면서 졸려. 무슨 기면증 아니야, 이 정도면? 기분 전환하면 마을에 가자. 훈련은 눈뜨게 하자. 의지가 부족하다. 기분 전환 마을 가자.
ええ、修道院から出る前に力 尽きます っ て。
맛있는 거 사줄게. 수도원 가기 전에 기운을 다 쓴대.
誰かと 話してて も結構疲れるけど、
뭔가 얘기만 해도 꽤 지치는데. 상태가 몹시 안 좋네.
先生とはこんなくだらない話も際限なくし続け られます ね。
선생과는 하찮은 얘기도 제한 없이 계속 할 수 있네. 뭐야 얘 남자인데 징그럽게.
不思議な人だな、先生は。
하지마! 나한테 그러지마.
不思議ですよ。だいたい人となりからしてもね、貴族らしさのかけらもなけれ ば平民 っぽさもない。
귀족다운 단편도 없지만 평민 느낌도 없고 상식에서 벗어났어요.
浮世離れしてます。
상식에서 벗어났어.
何かを企んで修道院 に来た悪役って 言われても違和感ないですね。
무슨 일을 꾸미러 수도원에 온 악역이라 해도 위화감이 없어요. 지금 이 시국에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야? <laughs> 들켰다. 들켰다 한번 해볼까?
ちょっと僕にも紋章とか調べさせてく れません？
문장이라든가 조사하게 해주면 안 될까요? 뭐 들켰다 했는데도 반응이 없네 얘가.
その体を僕に預けて、いろいろと探らせてくださいよ。
노잼이네 얘구만.
ハンネマン先生ほどじゃないですけ ど、僕 も自分で研 究してるんです。
한네만처럼 아니지만 저도 혼자 연구하고. 한네만 선생이 그 문장 전문가죠.
将来は紋章学者になろうか な と思ってるんで。
얘도 문장학자가 되고 싶은가 봐.
ああ、いや、今はまだいいかな。研究中の題材が山積みなんです。先生を調べるのは何日後か。
슬슬 졸리는 것 같은데 말투 들어보니까.
多少は片付いてからでお願いします。というわけで、今日のところは。
벌써 자고 있어. 벌써 잠들었어. 한 90% 잠들었어. 지원이 C가 되었습니다. 오케이.
저건 무슨 날이야? 성 세스린의 날입니다. 찬송의 예, 참가. 또 같이 갈 멤버 골라야 되나? 아니, 랜덤이네.
よっしゃー、天まで響け俺の歌声。先生、もっと私の歌を聴いてくれ。
걔네들 <laughs> 이상해.
どうだね、この 天魔も喜び舞う。
의욕이 이렇게 넘쳐.
経験が
쟤네 둘 다 신앙이랑은 관련 없는 애들인데 신앙 포인트가 올라버렸네. 흐렌의 생일입니다. 다과회를 열까? 흐렌 꼬맹이잖아. 꼬맹이는 말린 생강 하면은 엄청 싫어하겠지? 애플티 담궈 줍시다.
お招きに預かりまして光栄ですわ。
꼬맹이 달달한 거 먹어.
あ、私の好きな茶葉をご存知な。
어? 좋아하는 찻잎이래.
感謝いたしますわ。
쟤 머리 완전 스크류바야.
美味しい ですわ。
머리가 어떻게 이렇게 말릴 수가 있지? 암즈에 나오는 캐릭터 같아. 시장에 대한 이야기?
いいえ。
아, 아직 어려서 꾸미는데 관심이 없나봐. 되고 싶은 병과. 아! 조졌다. 조졌다리! 두 번 실패했어. 아! <laughs> 침묵이 흘렀다. 만회해야 돼.
とっても美味しいお茶で した。
뭐야! 두 번 실패하면 그냥 가버리네? 아, 내 이럴 줄 몰랐네.
あなたと二人、 心配無用です。
꼬맹이의 마음을 읽지 못하고.
ああ、立ちどころに片付け。
얘네 둘이 계속 이러고 있는데, 쟤는 비병이 올라서 좋을 게
終わっ。
身についたものは裏切らない。
하나도 없는데.
ふむ、いつか。
実践で試してみねえとな。
こういう積み重ねも大。
전 주말엔 뭐 해야 되나? 산책 가도 이벤트가 없을 것 같거든요. 아, 근데 대장간은 언제 열리는 거야 도대체? 강습 한번 맡길까요? 강습 맡길게. 활이랑 이론, 도끼, 죽방, 활, 활, 활 한번 갈까요? 활이 사정거리도 길고 괜찮은 것 같아요.
経験が身になった。
なるほど。
なんかコツつかんだ みたいな。
선풍창 저격. 저격? 오케이. 다음날 뭐지? 14일날 뭐야? 월요일? 지도? 아, 이거 지도 또 해야 돼? 이렇게 둘이랑 4명밖에 못 가리키네. 갑시다. 위임 한번 해볼까요? 부루까지 이거 어서 시계 마법관 관리 이거 C 말고는 다른 애가 없어. 잡초복 중갑 얘 C. 중갑 지금 입을 만한 애가 없지 않나? 얘 페르니한테 얘 중갑 입힐까? 얘 말 타고 다니는데. 스탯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스탯을 볼 수 없나? 목표 설정에 스탯 볼 수 있잖아. 얘 지금 보면은 말 수치는 어디서 볼 수 있는 거야? 기마술 C. 쟤 말고는 또 기마술 딱히 올려주는 게 없거든요. 저거 많이 했었으니까 이거 하나 갑시다. 얘 지금 이 뿌리니까 이렇게 둘이 보냅시다.
先生。
도끼와 중갑을 단련하여 중갑계 병가를 목표로 한다. 그렇게 하고 있잖아. 왜 변경했다 나오지?
よろしく頼むよ。
無理ですよ。
この結果。
引きこ
벌써 D가 됐어? 이 뿌리였는데? 빠르네. 출격 한번 나와볼까요? 출격. 지금 무기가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좀 봅시다. 철회검, 강철의 검, 철의도끼, 강철도끼, 철의창, 강철창, 훈련창, 건틀릿 3개, 활 3개, 검 1개, 검 필요 없고 얘, 검 2개. 아직 칼, 무기는 괜찮은 것 같고. 출격 한번 가봅시다. 이건 뭐야? 행동력.
고기, 광석. 전투 한번 갑시다. 언제까지 계속 산책만 하고, 공부만 해가지고 언제 강해지겠어. 그렇지 않습니까? 무술대회 아까 갔다 왔고, 소탕전, 자격시험, 식사초대, 제국령의 소탕전, 여신재림의식. 이거 여기서도 죽으면 죽는 건가? 이거 왜 돌려놨어 카메라를. 불랑배. 불랑배면은 죽는 것 같은데. 오케이. 길이 좀 희한하게 생겼네. 시작. 적 전멸. 일단 적 공격을 켜놓고, 얘들 지금 다 창병인 거지? 창병이고 뒤에 가면 마법사. 몹 되게 많네. 일단은 지금 사정거리에 얘가 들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laughs> 行きますか。
얘는 한 칸 뒤로 빼주고, 응원?
ありがとう。
아리가또?
焦らず戦おう。
일단 얘가 어그를 끌어. 아, 나 얘 때릴 수 있나? 못 때리지. 일단 대기. 철해도끼. 아, 여기가 지금 길이 입구가 하나야? 그러면 지금 몸빵 될 애가 필요하거든요.
私の 力見せてあげる。
이쪽에는 지금 몸빵 할 애가 얘.
我が名はフェルディナント・フォン・エーギル。
얘가 지금 몸빵이 될라나?
先生、奇襲、有利思います。
좀 불안합니다 지금.
戦いの空気、苦手だ。
일단 얘를 여기 막아놓고 못 들어오게.
おっしゃー、行くぜ。
引きこもっていたい人生 だったのに。
나머지 둘은 수풀에다가 넣어놔요.
舞台に上がるより緊張するわね。
좋아 좋아. 주인공 짱쌤.
勝算はあった。
아, 근데 저 주인공 전직하고 옷 갈아입은 게 너무 마음에 안 드네.
皆で
오케이. 힐을 하네?
いい勝負のよう。
저 힐하는 건 뭐지? 스킬인가?
このか。
얘 좀 약하다. 자, 저격 한번 써봅시다. 새로 배운 기술. 죽진 않네. 저격으로 때리고, 이거 한 방에 죽일 수 있겠지? 데미지 4인데? 피 5 남았잖아. 그럼 한 방에 못 죽이네요. 얘 일단 치우고. 여기서도 공격이 돼? 활을 들고 있어? 경험치나 얻어라. 경험치 노나 먹기. 그 다음에 도로테아로 막타 칩시다. 이러면 경험치를 많이 노나 먹었죠.
私だって鍛えてるのよ。
오케이.
どう？
그 다음에 세네로 길을 막아요. 주인공, 근데 이거 주인공 자꾸 경험치 먹으면 안 되는데.
この経験 は糧になる。
<laughs> 크리티컬 데미지 뭐 57이야. 혼자 세 지금. <laughs> 아, 이거 한 방에 안 죽네. 얘는 여기서 잠깐 대기하고, 얘로 리자이어로 한 방 때려준 다음에 창든 놈으로 마무리를 하면 창든 놈은 반격을 안 당하겠죠. 이거 쓰고, 아이고야. 이렇게 되면 반격을 안 당하니까 피를 좀 아낄 수 있고, 그 다음 누구 남았어?
我が 敵ではない。
아, 마법사. 오케이. 미스 좋고요. 야, 쟤 어디서 때리냐? 길 건너에서 때리네. 오케이. 마법이 좀 아픈데? 일단 얘로 뒤에 있는 놈을 패고 계략이 되네? 그냥 도끼로 치는 게 갑인데? 계략이고 자시고. 오케이.
身の程が分かったかしら。
일단 얘는 피가 없으니까 얘로 지금 마무리를 해봅시다.
마무리하고, 지금 얘 오른쪽에 있는 애가 몹들이 얘를 아마 노려서 올 거예요.
ご苦労様で した。今
얘를 막아줘야 돼요. 이거 주인공으로 막아주고.
逃がさない。
세커 보소. 얘 뭐 진짜 할 때마다 레벨 계속 올라. 레벨 10이요.
この
혼자 세. 같이 세지자. 쟤도 같이 걸렸네. 오케이. 다음은 도르테아 경험치 좋고요. 같이 다 올라옵시다. 이쪽은 얘가 마무리가 되나? 마무리가 안 되네. 그럼 또 얘로 한 대 때려주고, 반격을 안 당하게 하는 게 일단 피 세이브가 되니까 일단 이걸로 마무리합시다.
高貴なる者の力、 見たか。
이 여자애 못 지나갈 것 같은데, 이 길막하면 아군도 못 지나가더라고요. 아니고요. <laughs> 못 지나간다고 했는데 잘 지나가네 아주. 빠른 수궁. 일단 얘로 여기 와가지고 힐을 해야 됩니다. 주인공 힐 해주고,
これでいける。
주인공으로 패기에는 얘가 스킬을 쓸 수 없네. 누가 패고요.
迷いを晴らす。
어우 야, 쟤 날아가는 거 봐.
いい勝負ができたな。さすがだ。私も負けてはいられん。
사스가 일단 지금 틀어 막아야 되거든요. 이쪽에 하나 틀어 막고, 너무 깊숙이 들어가는데, 여기로 와서 막아야 저쪽에서 한 명밖에 못 오고, 얘도 이쪽에 와서 막아야 한 놈밖에 못 오죠. 지금 얘가 이 밑으로 들어올 수가 없죠. 지금 원거리가 없기 때문에. 근데 얘는 원거리야. 그러면 얘가 한 방에 죽일 수 있나 하면 없어. 앞으로 한 칸 더 가서 공격하는 것 중에 죽일 수 있는지 봐야 되는데 죽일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면 길 건너에서 한 대씩 때려주고요. 얘는 활쟁이라 가지고 여기서 때릴 수 있지 않나? 이걸로 때리면 죽일 수 있어요. 최대한 얍삽하게, 턴제 게임은 야금야금 얍삽하게 길막하면서 해주겠습니다.
もう私は 十分です。
일단 얘가 제 활쟁이를 한방 컷을 못 내기 때문에 활쟁이가 아마 얘나 얘를 때리러 올 거예요. 그러면 미리 한 대 때려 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잠시만! 아, 잠시만, 휴베르트 죽겠다. 나 실수했어. 시간을 되돌려. <laughs> 아까 내가 휴베르트 피가 이렇게 많이 나는 걸 못 봤어.
行 きますか。
이렇게 하면 반격을 안 당하고, 당하고, <laughs> 얘 일단 튀어. 얘가 지금 어디까지 올 수 있지? 얘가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멀리 가야 돼. 누구 남았냐?
先生、奇襲、有 利思います。
얘는 여기 대기. 이렇게 해서 한 대 한 명씩만 들어오게 이렇게 각개격파 할 수 있게 길막을 하면서 해줍니다.
予想通りの結果ね。一歩ず。
창쟁이를 때리네. 힐러를 놔두고 창쟁이를 때린단 말이야? 쟤 아직 저격을 못 배웠나봐요. <gasps> 쟤 왜 활 들고 있어서 반격을 못하냐? 어이씨. 기다려봐. 죽으면 안 되거든요. 얘 지금 클래식 모드라서 죽으면 그냥 say goodbye입니다.
ま だまだ止まらねえぜ。
Say goodbye. 튀어서 물약 하나 먹고요. 얘는 여기서
こもっていたい人生だったのに。
얘 그냥 마무리하고,
倒した。私。
아, 근데 지금 여기가 지금 살짝 불안해요, 지금.
私 の 力見せてあげる。
얘가 일단 얘를 때릴 건데 한방 컷이야? <laughs> 에델가르트 너무 세잖아 지금.
戦いの空気、苦手だ。
리자이어 말고 반격이 되네, 활쟁이라서.
焦らず戦おう。この程度。苦境でも何でもないさ。
얘 지금 한방 컷이지. 마무리합시다. 한방 컷 마무리하고 에델가르트로 계략 하면 안 죽지.
勝算はあった。
마무리합시다. 주인공 둘이가 너무 세.
どうかしら。
뭐 하나 죽일 때마다 레벨도 계속 올라.
未だ
제국의 소탕전 5턴 만에 끝냈고 MVP인 주인공 명성치가 상승했습니다. 난이도를 하나 올릴 걸 그랬나? 이게 지금 시간을 한 게임당 세 번씩 시간을 돌릴 수 있어요. 클래식 모드는 죽으면 스토리상 죽어버리기 때문에 리얼로 신중히 해야 되는데 난이도가 좀 쉬운 것 같은 느낌. 저 노멀 난이도거든요 지금. 하드 했다가 주인공 혼자 남을 것 같아가지고 노멀로 했는데. 누구 생일? 클로드의 생일.